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 일에 제가 어, 닭장을 좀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동안에 이제 바빠가지고 뭐 이게 바닥에 막 지푸라기 같은 것도 걷어낸 게 저기 있는 건데, 지푸라기 같은 것도 그냥 막 지저분한데도 그냥 방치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눈이 와서 밖은 이렇게 하얗게 눈 온통 하얀 눈으로 덮여 있는데, 이 닭장 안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좀 깨끗하게 긁어냈고, 그 다음에 방아 찧고 남은 그 왕겨를 한 푸대를 이렇게 넣어 줬습니다. 그래서 뭐 별로 먹을 것도 없는데 또 저렇게 헤집으면서 뭘 먹는 건지 그냥 쪼기만 하는 건지 이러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닭들도 좀 깨끗하고도 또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뭐 벼농사 짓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되게 이렇게 유용해요. 지푸라기 같은 것도 갖다가 마늘밭 덮는데도 사용하고, 방아 찧고 남은 거는 또 이렇게도 사용하고 뭐 그렇습니다. 닭들이 어, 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